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구일 수요일 백광산업 보겠습니다. 월봉 차트고요. 많이 올랐네요. 그렇죠? 음. 거래소로 구분되어 있고요. 화학 업종입니다. 시총이 삼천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많이 월봉상으로도 많이 올랐네요. 삼천억 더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아니면 그만 갈 것이냐, 그게 중요하겠죠. 상원 아이엠엘 외 팔 인이 지분을 사십삼 퍼센트나 들고 있습니다. 시장 확대, 실적 전망이 긍정적이다. 동사는 전해조 설비를 통해 가성소다, 염산, 액체 염소 등의 무기화학 제품과 솔비톨을 제조하는 업체로 천구백오십사 년 십일월에 설립되었다. 군산, 여수, 음성 등의 제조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중국에 거점을 두고 있는 연결회사를 운영하여 글로벌 확대, 판매 확대 전략을 구축하고 있다. 잘하고 있네요. 그렇죠? 사업 다각화의 목적으로 이천십구 년 음성 공장을 신설, 아산화 질소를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군산 공장에 염화수소의 생산 설비를 도입하여 시장을 개척하고 있다. 이것도 잘하고 있습니다. 잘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이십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이 육십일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이 칠십삼 퍼센트나 증가했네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가성소다 및 염산 등의 판매 확대, 외형 증가세를 시현하고 있으며 원가율이 하락, 판관비 및 인건비 비중 감소 영향으로 영업 수익성이 크게 상승했다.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시장이 지속 성장하고 있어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활용 분야가 계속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어 실적 개선 가능성으로 기대됩니다. 월봉상으로 보셨듯이 많이 올랐죠? 얘는 어떻게 움직이나 보십시오. 예전에는 육십일 선만 맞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탁 튕 육십일 선 튀고 올라갔는데 육십일 선에서 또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육십일 선이 중요했었습니다. 그렇죠? 육십일 선. 그러다가 육십일 선 여기서 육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니까 쭉 올라갔는데 여기서 육십일 선 지지지지지 하다가 똑 떨어지니까 백이십일 선까지 떨어졌어요. 그렇죠? 얘는 육십일 선이 중요한 자리입니다. 육십일 선. 그렇죠? 육십일 선을 계속 지지해준다 그러면 위로 올라가겠는데 만약에 육십일 선이 깨져버리면 백이십일 선도 그냥 밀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육십일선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위에서 사신 분들은 너무 고가에 사신 거잖아요. 그렇죠? 육십일선, 즉 사천 원대, 사천 원대 육십일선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를 지지를 계속 해줘야 돼요. 다행히 육십일선이 위로 쭉 계속 올라가고 있으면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격이 좀씩 좀씩 좁혀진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또 육십일선 지지받고 만약 지지를 받으면 위로 또 튀어 올라가서 최고점인 팔천 원대를 넘어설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육십일선을 깨고 넘어가면 백이십일선도 쉽게 뚫어버린다라는 게 지금 이 종목의 흐름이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아, 얘를 언제 사야 될까요? 너무 늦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올랐어요. 지금 삼천 원, 최저점인 천칠백 원대 여기서 쭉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죠? 한 다섯 배 정도 안 되게 올랐었네요. 그러다가 조정받고 이번에 다시 전고점인 육천백 원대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최고점인 팔천백 원대를 향해 가고 있어요. 다행히 얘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신호가 나왔어요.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칠백 원대 나왔고 그냥 매수 신호부터 막 붙어갖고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일을 잘합니다. 백광산업 일은 잘합니다. 우리는 일은 잘하는 건 알겠고 주가가 많이 올라갔어. 그러면 언제 사야 될까요? 도대체 꼭 이 주식을 사야 됩니까? 지금 많이 올라갔는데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막 사고 싶죠. 그러나 저는 보수적입니다. 장기적으로 매도세가 천천히 줄어들면서 매수세가 딱 나오는 이번 달에는 크게 올랐어요. 그만큼 강하다는 겁니다. 이것만 보면 지금쯤 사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육천백 원, 전고점인 육천백 원, 그러니까 육천 원대 거기를 지지하는지 확실하게 보고 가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육천 원을 지지해준다 그러면 전고점인 최고점인 팔천 원대까지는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상도 갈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워낙 일을 잘합니다. 지금 그렇죠? 꾸준하게 잘하고 사업도 다각화하면서 차근차근 내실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일선 근처에 오니까 매수세가 붙었죠. 그리고 튀어오른 겁니다. 이번에 튀어올랐어요. 그러면 우리는 언제 사야 될까? 육십일선하고 최대한 가까워질 때 사야 되는 겁니다. 지금은 글쎄요.
물론 육천 원대에서 팔천 원까지 가면 가주면 좀 팔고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먹겠죠. 육천 원에 샀으면 팔천 원에 팔고. 그러나 그거는 장밋빛 미래지 않습니까? 그렇게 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죠? 항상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저보고 이걸 매수하라고 하시면 지금 한 주를 매수를 해봅니다. 그리고 육천 원을 지지하는지, 만약에 계속 지지를 한다 그러면 조금 매, 매수를 좀 더 해보겠어요. 그래서 그것만 들고 갈 것 같아요. 좀 몰빵은, 몰빵이나 아니면 많이, 많은, 많이는 못 살 것 같아요. 그냥 어느 정도만 사고 기다려 본다. 지지하면 그냥 그것만 들고 가겠다. 육천 원, 팔천 원 그 이상으로도 갈 수는 있습니다. 지금 월봉상으로 매수세가 이제 붙기 시작했기 때문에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매수를 할 때는 싸게 사야 돼요. 싸게. 좀 더 내려와 주면 좋겠다. 어느 정도 한 오천 원대 부분만 와주면 조금 조금 더 할 수 있을 건데, 그리고 육십일선 가까이 오는 사천 원대 와주면 정말 고맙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천 원대 밑에까지 내려오고 삼, 육십일선 녹색선을 이탈해버리면 조심해야 됩니다. 이탈할 때 백이십일선을 지지해 주는지 확실하게 보셔야 되고요. 이탈했다 그러면 조금 조금 안 사는 게 낫겠죠. 육십일선만 깨지면 쭉 내려갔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다행히 백이십일선도 밑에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 거기까지는 안, 안 올 것 같긴 해요. 사천 원대 부분만 오면 조금 더 매수를 해보겠다. 감사합니다. 저는 보시다시피 실전 계좌하고 있습니다. 칠십만 원으로 지금 좀 많이 수익이 많이 올랐네요. 추정 자산이 좀 있으면 구십만 원 넘어갈 것 같고요. 월 수익, 월 수익 그 키움증권 상위 사 퍼센트입니다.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그래도 잃지 않는 매매를 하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관심 있게 보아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장 시작하고 한 시간 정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제가 간간히 제가 했던 매매 그걸 간략하게 해갖고 올립니다. 그걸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간간히 설명해 드립니다. 중요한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났다고 해서 지금 아예 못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는 여기서 정찰병으로 보낸 겁니다. 그리고 떨어질 때 제가 생각하는 가격대가 오면 좀 더 매수해보고 매수해보고 그런 식으로 하는 스타일입니다. 수익은 길게 가는 장기가, 장기, 중장기 스타일이고요. 매수할 때, 매수할 때는 싸게 사야 되기 때문에 일봉 차트를 조금 자주 보는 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